도봉산 옥정간 광역철도 사업이 이천십구 년에 시작되어 내년도 하반기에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칠 호선 유치를 위해 노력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
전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의 경제성이 낮은 것으로 알려져 시민단체와 정치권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
경기 중부도 대한민국이다. 칠 호선을 유치하라!
수백 명의 주민들이 허수아비를 불태웁니다. 경제성 지표가 낮게 나타나자 사업 추진의 당위성을 주장하기 위해서입니다.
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비씨 점수에 애걸하지 않고 구걸하지 않는다. 이제는 정책 결단으로 우리 칠 호선을 확보하자 그래서 오늘 모인 겁니다.
정책적 배려를 촉구하는 시민단체와 경제성을 높이려는 정치권, 칠 호선 연장 유치는 같은 마음입니다.